안녕하세요. 집합건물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자주 쓰는 기능 중에 하나가 정렬 기능이 있는데요. 저희가 무슨 가나다라 오름차순이라던가 아니면 숫자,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할 수 있는데요. 아파트나 집합건물에서는 사용자 지정으로 추가해야 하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 대표 케이스가 동호죠. 몇 동 몇 호 이런 경우 등을 우리가 각각의 정렬하는 구분 방법을 각 단지마다 다르기 때문에 엑셀에서 사용자로 지정해서 동호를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샘플로 예를 들면 우리가 동호로 영어로 FB101, 저희는 동이 F하고요, R동이 있는데요. F하고 R. 근데 그 앞에 B가 있으면 지하호실이고요. 여기서는 F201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만약 얘를 그냥 이 상태로 상관없이 이거는 기존의 동호 순차적으로 넣은 거고요. 얘를 그냥 데이터에 필터로 해서 한번 여기 오름차순, 그죠? 텍스트 오름차순 또는 숫자 이런 경우로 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보세요. 우리가 원하는 숫자로 가는 게 아니고 10층부터 갑니다. 10층부터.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잖아요. 그러면 10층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엉뚱하게 15층에 갑자기 2층으로 넘어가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상태로 정렬이 되지 않죠. 이게 대표적인 게 동호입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컨트롤 Z 누르면 원래 걸로 돌아오고요. 이 상태를 어떤 값을 넣든 우리가 알고 있는 동호 순으로 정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기능이 바로 사용자 지정으로 우리가 정렬 기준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만들려면 일단 여러분들께서 XPRP에 고객 명단 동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검침 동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동호 생성에 있는 동호 자료를 끌고 와서 엑셀로 변환해서 여기다가 사용자 지정 정의를 목록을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요거를 넣어 볼게요. 파일로 가시면 여기서 보면 옵션이 있습니다. 하단에 옵션을 누르시고, 그러면 여기서 고급 설정이 있어요. 고급 설정을 들어가시면 여기 스크롤바 오른쪽에 있는 스크롤바 보이시죠? 얘를 밑으로 쭉 내려요. 맨 마지막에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정렬 또는 채우기, 우리가 자동 채우기 드래그 할 수 있는 기능도 여기서 같이 넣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사용자 지정 목록을 넣고, 원래는 일요일, 뭐 월요일, 화요일 이런 게 영어, 아니면 1월, 2월, 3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런 것들 다 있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만들 거예요. 여기 기존에 있던 거는 일단 삭제를 하고 새로 놓을 거니까 제가 해놓은 게 있어서. 그러면 이제 목록을 가져올 범위를 설정하셔야죠. 그죠? 이 범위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부터 쭉 가요. 컨트롤 시프트하고 방향키 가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쭉쭉 가요. 이거 너무 많네. 너무 많네. 잠깐만요. 좀 빠른 방법이 없나 볼게요. 다시 한번 고급의 맨 마지막 사용자 지정 목록 여기서 선택을 너무, 너무 한꺼번에 아니었다. 컨트롤 시프트하고 방향키로 쭉쭉 내릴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아니요, 뭔가 보여주려고 했더니 잘 안 먹히네요. 그냥 원칙대로 드래그 할게요. 잡고 드래그 쭉. 그러면 오른쪽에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보세요. 중간에 이런 식으로 그 합계가 살아있으면 안 돼요. 얘는 지워야 돼. 그죠? 일단은 제가 밑으로 쭉 드래그는 하되, 여기까지는 하되, 얘는 삭제해야 되겠어요. 잘못했으니까 잠깐 취소. 얘를 제가 못 봤네요. 삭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지금 398하고 400 사이에 뭐가 셀이 하나 있죠? 얘도 삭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파일로 들어가서 옵션 들어가고 고급의 맨 하단으로 쭉 스크롤바 내려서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록을 다시 가져오게 할게요. 주소 놓고 여기서부터 드래그 쭉 가요. 이건 한번 해놓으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 가져오기. 그러면 목록 항목에 그 FB101, 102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제대로 들어갔는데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근데 1019까지밖에 없죠. 그죠? 요 밑에 있는 게 들어가지 않았어. 그러면 이 범위를 434인데 중간에 뭔가 껴있나 봐요. 어쨌든 요것만 일단 보여드리게. 확인, 확인. 자, 그러면 자동 필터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하고 얘 하나만 들어가서 이렇게. 자, 지금 드래그만 해도 우리 그 기존의 동호를 이렇게 자동 채우기 기능이 가능해요. 이렇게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거를 섞어요. 숫자 뭐 내림차순 한번 섞을게요. 이렇게. 얘는 지워버리고 이 상태를 보면은 동호가 막 섞여 있죠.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우리는 뭘로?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렬. 이제 이게 섞였을 때는 커서 하나 놓고 이거 좀 빠른 선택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A 하면 이 범위가 다 들어가요. 자료 있는 게. 그리고 나서 여기 정렬 누르고 정렬 기준은 동호. 대신 오름차순 하지 않고요. 저희가 만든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정렬할 수 있어요. 요걸로 확인. 지금 보이시죠? FB101, 102, 103 다시 원래대로 들어온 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는 컴퓨터에 이 엑셀 파일이 사용자 지정 목록을 넣었잖아요. 그럼 이 PC만 가능해요. 다른 쪽 PC로 가면 다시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있어요. 그거는 좀 번거롭긴 한데 막상 우리가 쓸 때는 거의 다 우리가 우리 자료 만들어서 보고를 하잖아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 경리 PC만 일단 사용자 지정 목록 넣으셔도 매우 편리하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